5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회 하기 전에 우선 선생님이 퀴즈를 하나 내볼까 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경사스러운 날, 한국, 대한민국의 국경일, 대한민국의 한국의 5대 국경일이 무엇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우리나라에서 그 경사, 국가의 와 경사냈네 할 때 그 경사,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날 5개 말이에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해 놨어요? 다 알고 있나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3.1절. 기념하기 위해서 3.1절. 두 번째는 제헌절. 제헌절은 몇 월 며칠이에요? 7월 17일. 그 다음에 광복절. 광복절은 8월 15일. 그 다음에 개천절. 개천절은 10월 3일. 그 다음에 한글날. 한글날은 10월 9일. 이렇게 우리나라의 국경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친구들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이렇게 5개의 국경일이 있는데 이 중에 공휴일, 빨간 날이라고 부르는 학교에 오지 않는 날, 5개 중에 4개는 학교나 회사에 가지 않는 빨간 날이고요. 딱 한 개만 학교에 회사에 가는 까만 날이에요. 어떤 게 까만 날일까요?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나 안 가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아니, 오늘이 아니고 <laughs> 이 중에서 국경일 중에서 공휴일이 아닌 날은 바로 이 날이에요. 제헌절. <laughs> 제헌절은 대체 무슨 날일까요? 제헌절은 왜 공휴일이 아닐까요? 요런 내용부터 오늘 수업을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교과서 130쪽입니다. 자, 아버지와 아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헌절 기념식을 하는구나. 제헌절은 어떤 날인가요? 헌법을 만들어서 국민에게 알린 날이란다. 헌법이요? 법이 무엇인지 알지? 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을 헌법이라고 한단다. 우리 지난 사회 시간까지는 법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법이 무엇인지, 법이 우리 주변에 어디에 있는지, 또 뭐 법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법을 안 지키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오늘은 주제가 바뀌었어요. 헌법이라는 겁니다.
선생님, 법이나 헌법이나 같은 거 아니에요? 헌법도 법이라고 할 수는 있죠. 하지만 헌법은 모든 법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대표가 되는, 이거는 절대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제일 탄탄한 기본이 되는 게 바로 헌법이라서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부터는 헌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헌법이 아직 뭔지 공부를 배우진 않았지만 그 헌법을 만들어서 알린 날, 자, 우리나라의 헌법은 이것입니다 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그날이 바로 7월 17일, 1948년 7월 17일이고 이날이 바로 제헌절, 제라는 건 만들었다는 뜻이고 헌이라는 건 헌법의 앞에 자죠. 그래서 헌법을 만든 날 해서 대한민국 헌법을 공포한 7월 17일 제헌절입니다. 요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제헌절이 국경일이지만은 공휴일이 아닌 이유는 별 뜻은 없어요. 그냥 공휴일은 그때그때 지정이 되기도 했다가 지정이 안 되기도 했다가 계속 그때그때 시대 상황에 맞추어서 빨간 날이 됐다가 안 됐다가 하는데, 사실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한글날이 공휴일이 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마찬가지로 제헌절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공휴일이었어요. 빨간 날이었어요. 학교에 오지 않는 날. 그런데 2008년부터는 이제 그 공휴일에서 제외가 되고 다시 까만 날로 돌아가게 된 거예요. 뭐 특별히 뭔가 이유가 있거나 한 건 아니고 그냥 제헌절은 까만 날이다 하고 <laughs> 여러분들 학교에 오는 날이다 하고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헌법이 대체 뭔지, 헌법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를 먼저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교과서 132쪽에 보면 헌법, 대한민국 헌법에 관해서 간단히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엄청나게 두꺼운 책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들 몇 가지가 나와 있네요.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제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가진다. 이렇게 뭔가 우리가 여러분들 알고 있는 법, 지난번에 배웠던 법 같은 경우엔 사실 뭐였어요? 학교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 학교 근처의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시속 30km 이하로 다녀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었잖아요. 근데 대한민국 헌법이라고 하는 건 모든 그런 법들이 왜 그런 법들을 왜 만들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국민이 중요해. 국민의 인권이 중요해. 국민들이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 그래서 헌법이라는 건 모든 법들의 기본이 되는데 헌법에 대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는 옆에 133쪽을 보면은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의 꽃 무궁화지요. 무궁화 꽃잎 5개에 5가지 글씨가 써 있는데 한번 헌법의 내용을, 헌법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주인된 권리는 국민들에 갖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주인은 대통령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마음대로 우리나라를 좌지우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대통령이 못하면 우리나라의 주인은 국민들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국민들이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도 있어요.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들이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오른쪽 꽃잎을 봤더니 우리나라는 분단국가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우리는 앞으로 통일을 해나가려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게 헌법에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통일을 이룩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게 헌법인데 북한하고 사이를 안 좋게 뭐 전쟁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북한 사람들한테 나쁘게 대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법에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법은 헌법을 기본으로 해서 그 헌법을 기초로 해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있는 내용 봤더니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모든 국민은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너무 가난해서 매일매일 굶는다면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복지법이 만들어집니다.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돈을 받을 수 있도록 나라에서 너무너무 가난하다면 나라에서 이 사람이 생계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돈을 지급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게 있어요? 모든 국민들이 의료보험 혜택을 받아서 쉽게 병원에 갈 수 있도록 아프지 않도록 그래서 행복할 수 있도록 의료보험법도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헌법에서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모든 국민들은 행복을 추구할 수 있어요 라는 말만 적혀 있고 그 외에 일반적인 법들은 이거랑 관련돼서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건강해야 행복하구나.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돈이 그래도 너무 부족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이 일반 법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러니까 부자라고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면 안 되고 가난하다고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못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모든 전국에 있는 7살 어린이들은 8살이 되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모두 똑같이 이렇게 평등하다는 것도 헌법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요. 사실은 조금 어려운 말이라서 선생님이 설명을 깊이 하진 않을 거예요.
입법권, 법을 만드는 거는 국회가 한다 라는 건데, 그러면은 법을 만드는 건 국회가 하고 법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처벌하거나 아니면은 재판하는 건 법원에서, 사법부에서 하게 되고, 그리고 법을 만들었으면 그 법에 따라서 국가를 운영하는 건 행정부에서 하고, 이렇게 요 말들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 하면은 국가의 기관들이 있잖아요. 정부가 있고, 그리고 뭐 면사무소도 있고 동사무소도 있고, 이런 국가의 기관들이 전부 다 헌법에서 이렇게 이렇게 운영해라 라고 하는 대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법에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법을 만들고 싶어도 법을 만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법을 만드는 건 국회의원들이 하는 거라고 정해져 있으니까요. 바로 이 헌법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헌법에 담긴 내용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헌법은 이렇게 해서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까? 헌법에는 바로 이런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헌법에는 국민들이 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 그리고 인간다운 생활, 그리고 개인 존중, 행복한 삶, 이런 것들이 바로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결국 인간 존엄성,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도록 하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인권에 관한 내용들이 바로 헌법에 제시되어 있다는 거죠. 헌법이 먼저 만들어지고 난 후에 그 이후에 헌법 밑에 여러 가지 법, 뭐 교통법이라든지 복지법이라든지 형법, 민사법, 뭐 이런 법들이 여러 가지 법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들은 절대로 헌법과 다른 내용을 쓸 수가 없는 거죠. 헌법에서는 분명히 국민들이 자유를 가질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모든 학생들은 무조건 학교에 맨날 맨날 나와야 된다, 이런 자유를 해치는 내용들이 이런 법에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여기 있는 내용들은 당연히 헌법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헌법과 관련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요, 이 헌법이라는 것도 역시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때때로 헌법이 잘못돼 있을 수 있는 경우가, 잘못돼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헌법은 우리나라의 제일 기초가 되는 법이기 때문에 고칠 수 있다, 없다? 헌법은 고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법, 헌법도 고칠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고쳐야죠. 근데 헌법에는요, 정말 국민들의 기본적인 그런 권리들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헌법을 잘못 고치게 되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헌법을 고칠 때에는 반드시 국민투표를 해야 됩니다.
헌법이 잘못된 부분이 있어. 헌법을 고칠 거야. 그러면은 나라의 뿌리가 흔들리는 일이기 때문에 헌법을 고칠 때에는 그냥 저기 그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우리 고칩시다 하고 뚝딱뚝딱 고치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헌법의 어느 부분을 이렇게 고치려고 합니다. 국민들 동의하십니까? 하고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국회의원들이나 대통령들을 뽑을 때처럼 선거하듯이 투표를 찬성, 반대, 선거를 하게, 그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헌법의 내용을 바꿀지 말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바꾼다는 거는 정말 이 헌법이 국민들의 삶과 굉장히 밀접하게 국민들의 삶을 굉장히 좌지우지할 수 있는 엄청난 그 권력을 가진 법이기 때문이라는 거겠죠. 선생님은요. 근데 선생님은 어른이 되고 나서 지금까지 꽤 오랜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헌법을 고치는 국민투표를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는 헌법을 고치는 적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좀, 그렇긴 한데, 예전에는요, 이 헌법을 고치려고 막 사람들이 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 하면, 지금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이고 그 이전에 그 박근혜 대통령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 때의 일인데요. 지금은요, 친구들, 대통령이 한번 되고 나면은 5년 동안 그 대통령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아무리 대통령이 또 되고 싶어도 절대로 대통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헌법에 정해져 있거든요. 5년 동안 딱 한 번만 할 수 있다라고요. 근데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박 대통령을 할 때에는 어떻게 정해져 있었냐면 헌법에 4년 동안 할 수 있고 두 번 할 수 있다라고 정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4년 하고 또 한 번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또 4년, 그러니까 총 8년을 할 수 있는 걸로 정해져 있었는데 이 박정희 대통령이 욕심이 생긴 거죠. 또 나는 그 다음에도 대통령을 또 하고 싶은데 헌법이 8년까지밖에 안 된다고 써 있으니까 헌법을 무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나는 대통령을 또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헌법을 고치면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헌법을 바꾸려고 했어요. 그때까지는 두 번만 대통령을 할 수 있는 걸로 헌법에 정해져 있었는데 이걸 세 번으로 바꾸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박정희 대통령이 헌법을 세 번, 대통령 세 번 할 수 있는 걸로 바꾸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거를 일반 국민들은 이거를 반대를 하고 싶어 했지만 이때 당시에는 국민투표로 해서 그 그 헌법을 바꾸는 거를 투표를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막 결정을 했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야기하면 헌법을 세 번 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laughs> 세 번 하는 걸로 바꾸고 그리고 나서 박정희 대통령은 또 다시 선거에 나와서 또 다시 대통령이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총에 맞아서 돌아가시기 전까지 계속 대통령을 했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문제점이 너무 크게 컸기 때문에 지금 헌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만약에 지금은 친구들 대통령은 딱 한 번만 할 수 있다고 했죠. 근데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헌법을 바꿔가지고 대통령을 두 번 할 수 있다라고 고쳐도 그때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문재인 대통령은 옛날 헌법에 적용을 받아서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바뀌어 버렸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국민투표를 하지 않았지만 헌법이 이렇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은 헌법을 바꿀 때는 무조건 전 국민의 국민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헌법이라는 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모든 우리나라의 근간이 되는, 우리나라의 기초가 되는 법입니다. 자, 헌법이라는 거 굉장히 좀 어렵기도 하고 좀 잘 이해가 안 가면 답답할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중요한 거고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헌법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듣다 보면 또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과제는요, 헌법에 관한 내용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 이전에 했던 교과서 여기 129쪽, 129쪽은 헌법은 아니고 법에 관한 주제 마무리였잖아요. 이거 우리 지난 시간에 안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여기가 바로 과제입니다. 여러분들 129쪽 전부 다 위에서부터 맨 밑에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숙제 끝, 사회도 끝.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헌법 이야기 가지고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 친구들.